그러게 엄마 손이 다 굽었네 그냥. 그때 이거 수술하려는데 너무 아프다 해서 못했는데 더 굽었네.
안 했어. 괜찮아. 그래도 내 옷을 가져가 버렸어. 잘 때에.
음.
옷도 없이 다 가져가 버렸어.
엄마 옷을?
응.
누가 그렇게 가져갔을까?
누가 가져가? 시태기가 그 연병을 딴 사람 없어. 시태기 하나가 그려.
음.
자식이 그런 것이 자식이냐?
음.
모르지. 효기도 그 솜씨가 더러운 놈이라. 그 저 땅 문서 집 문서 싹 찾아.
알았어.
다 찾고 이전 다 해놔.
음.
나 살아서 저 공주거나 당긴 거 다 해놔. 이 집 찾아서. 다 가져가 버렸어.
음.
내 옷도 가져갔는데 그건 안 가져가 버렸어. 쌀도 한 말 이렇게 반말 팔아다 놔도 갖고 가버려.
음.
지그들은 처먹고 살라고 그러고 나는 죽으라고 그러고.
왜 울라 그래, 엄마?
응?
왜 울라 그래, 왜?
눈물 나고 그래.
울지 마.
밥 이러면 밥 다 가져가 버리고 없고.
울지 마, 엄마.
어쨌든 밥 먹으려면 밥 없어. 밥통에 밥에 넣으면 다 깎아 가져가 버려.
내가 요번에 김치하고 다 갖다 줬잖아. 맛있게 먹었다며.
응.
내가 있지. 최대한 챙겨줄 테니까 엄마는 건강하면 돼, 알았지?
잠자는 내가 그냥 수면제를 먹고 자버려 그냥. 생각을 안 하려고.
음.
너희들한테 웬만하면 안 하려고 내가 꾹꾹 참고 그냥 수면제 사다 먹고 층에 잡으면 몰라. 다 가져가도 몰라.
참 세월이 야속한 거야, 엄마. 그치?
칼을 들고 내가 오면은 죽여보려고도 못 죽였어.
그런 얘기 하지 말고.
시태기를. 장롱 속에 숨어서 어?
일단 엄마.
누가 작년 찾아가 새벽 3시에 내가 왜 문을 열어보고냐. 장롱을. 내 직감에 벌써 못이 왔다. 그리고 뿔딱 일어나서 장롱을 열어본 게 세상에 장롱 속에가 숨어있어.
응, 알았어. 엄마 밥 먹자, 우리.
집에 또 안 들어올라 몰라. 나 문 앞에만 빨짝하면 없어.
음.
교도라서 그러기가 뭐고 일체도 그런 것도 다 가져가는 거야. 서대 다랑이 무엇이냐.
국물 좀 먹어, 엄마, 이거. 동치미 먹으면은.
시댁이 사는 거라면 지어봐라. 그가.
응, 알았으니까는 엄마.
수사 가만히 아무도 얘기하지 말고 경찰 듣고 들어가서 그거 찾아가지고 주소가 내 옷이 그거 있는가 내 살림이 뭐가 있는가 찾아서 한번 칵 박아버려.
음, 알았어. 알았어, 엄마. 일단 얼른 먹어.
다 실어가 버리고 몰라 어디다 갖다 감춰놨을 거다.
음.
저게 돌아보면 될 거 아니야? 왜 나를 가지고 그렇게 그 염병을 떨어?
응, 알았어.
천천히 먹어도
이게 한방 그 저거를 삼계탕이래. 그래서 건강에 좋을 거야, 엄마. 이거 떠서 먹어봐봐.
언제 다 먹어 이거.
아유, 천천히 드셔. 어.
다 먹어야 되겠다. 이거 못 먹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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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은 먹어보고. 알았지?
달라.
일단은
한 꼬비 다 먹어봐.
이거 쬐끄만 거 한 마리인데 뭐.
그럼 네가 좀 먹고 가.
나는 못 먹잖아, 엄마 알잖아. 나 고기 못 먹는 거.
응, 조금만.
까먹었어?
응? 조금만.
아닌데, 엄마 나 고기 못 먹는 거 까먹었어?
뭐.
나 고기 먹으면 못 먹어.
그런 것도 다 까먹고 내가 먹어.
나 고기 못 먹잖아, 엄마.
응.
근데 고기를 먹으라는 말이 돼?
먹어야 돼. 그래도 건강해, 건강해.
어, 얼른 들어, 엄마. 나는 지금도 못 먹지, 엄마. 알잖아. 난 고기, 어, 뜨거우니까 살살 먹어.
그럼
네. 이거 이렇게 할까?
손이 이렇게 다 굽어갖고 밥 먹는 것도 힘들어.
어, 그래. 음. 어때?
맛있지.
맛있어? 어.
앞에 한 건 할머니잖아. 또 할머니 서희 또 와.
음.
저 우리 거기서만 놀아.
엄청 먹어.
근데도 뒤로 담을 타고 들어가고 어떻게 올라가는지 벌써 다가가더라고.
맛있게 먹어. 음, 음,
올라가면.
음,
가져가도 일 없지만은
음,
그러면 안 되잖아. 쌀이 한 돌 없어. 다 가져가 보고.
알았어, 엄마.
내 쌀이 나가서 많이도 팔으면 없어.
그래, 내가 잘 챙겨줄 테니까 이렇게 맛있게만 드셔, 엄마.
근데 한 대만 팔잖아. 한 대만 팔아다 놔 내가.
일단 뼈는 버리고, 어, 뼈다 버려. 우리 엄마는 진짜 먹는 거는 진짜 맛있게 드셔, 하여튼.
나는 사람들 다 그래.
음,
노인당 놀러 가자 그러면 가면은 밥이지 먹어.
음.
내가 할머니가 제일로 맛있게 먹어 새끼가.
알죠, 엄마.
난 잘 먹잖아 뭐시든.
음, 맛있게 먹어, 엄마.
또 노인당에 가자고 와서 있잖아.
음.
안 가. 요새는 그냥 집을 비면은 아무것도 없어. 밥이 넣으면 밥도 없고 김치가 있냐. 아직 하나도 없어. 배추 네가 그 담아다 준 거 그날로 가져가 버렸어.
엄마 이거 맛있게 먹어, 그래. 그랬어? 알았어, 얼른 먹어.
집을 비워서 옥상에 올라가면 벌써 옥상에 갔다 오면 없어져 버려.
맛있게 잘 먹네. 응, 알았어.
근데 할머니들 우리 집에 다 놀러 와.
맛있어, 엄마?
응?
맛있지? 그게 이게 한방 저거래. 그래서 삼계탕이라서 몸 기력이 많이 좋아질 거야. 이렇게 해서 어떻게든 기력 챙기게.
이제 작은 이모를 한번 보고 줘야 될 텐데.
응, 알았어. 한번 보러 가시게, 엄마.